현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어, 어제 어, 시월 이십일일 날 열렸던 클래식데이트 녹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어제 라율 아트홀에서요, 어, 클래식데이트 공개 방송이 있었습니다. 한 사십여 분쯤 오셨고요. 음, 아트홀이 큰 규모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녹음 시설이 없어서 어, 제가 직접 녹음을 하러 갔다 왔는데요. 음, 예전 같았으면 이게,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 어, 잘 안 보이실 것 같네. 이걸 찍어가지고 뭐, 그럼 뭐 붙여드리죠 뭐. 옛날에는 녹음 장비가 지금처럼 좋지는 않았으니까요. 뭐 방송 어떻게 해요? 쉽게 쉽게 오토로. 네. 요런 장비들 말이죠. 이게 그 뭐 오디오 보드, 오디오 인터페이스 뭐 여러 가지로 불리는데 예전에 이제 저런 거하고 믹서하고 마이크 막 유선으로 쭉 깔고 그랬었어요. 한 마이크 여덟 개 정도 말이죠. 그러니까 소규모 실내악이었는데 피아노 하나, 어, 바이올린 둘, 어, 비올라 하나, 첼로 하나, 그리고 어, 해금, 그리고 생황 뭐 이런 악기들이 옵션으로 붙는 이런 작은 규모였단 말이에요. 근데 어, 저도 이제 이 스튜디오들의 장비들을 선택을 하면서 좀 더 가볍게 그리고 야외에서 어, 쓸 수 있는 어, 또 모바일 friendly한 이런 장비 쪽으로 자꾸 옮겨가려고 해요. 너무 요즘은 너무 거추장스럽더라고요, 스튜디오 자체에 있는 물건들이. 그래서 이제 선택한 게 뭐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이제 줌, 네, 스테레오 마이크, 그리고 어, 뭐 요거요. 네, 엠브이 팔십팔. 이거 공교롭게도 오늘 그 사마 사운드에 반납을 했어요. 원래 어, 반납 기일이 지난주까지였는데 제가 부탁을 해서 네, 음, 이 클래식 데이트만 녹음하고 갖다 드릴게요 라고 마, 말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이폰 텐이랑 이 엠브이 팔십팔 이 마이크를 썼고, 그리고 뭐 줌 땡긴 김에 네. 어, 그 줌이랑 그 줌이랑 스펠링이 같네요. <laughs> 네, 줌. 네. 이렇게 마이크 두 종류를 가지고 갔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아, 하나를 더 가져갔네요. 네, 그래서 제가 들고 왔죠. 이게 어, 제 쓰는 제트구십이요. 음, 이 친구는 어, 여기에 샷건이요. 샷건 하나 꽂을 수 있고, 뭐 여기 또 wireless도 꽂을 수가 있는데, 어, 얘는요, 이, 이 안에 마이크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일단 얘를 제가 푸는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하면 풀립니다. 그리고 어, 또 좀 당겨보죠 뭐. 네.
좀 좀 좀 좀 좀 좀 오토 포커싱이 됐나요? 여기 보시면요. 어, 요게 마이크예요. 여기 요 지점이 이게 스테레오 마이크인데 이걸 제가 왜 풀었냐면요. 이 손잡이 슈를 꽂으면 이 내장 마이크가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게 달린 상태에서 촬영을 하면 이 마이크로 녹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분해하셔야 돼요. 이, 이 내장 마이크를 쓰고 싶으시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뭐 일단 클래식 데이트가 뭐 라디오 팟캐스트 방송이기는 한데 어쨌든 뭐 기록해두면 좋잖아요. 요즘 또 유튜브도 좋고 하니까. 그래서 기록용으로 어 얘를 가져가긴 했는데 한 가지 목적이 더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이 줌 레코더로 한 시간 이상 녹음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럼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일단 배터리 문제 뭐 이런 문제들이 당장 제가 어 알지 못하는 이런 이슈들이 생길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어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안 써본 거니까 경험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쪽에 어떤 리스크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폰, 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아이폰은 뭐 영상 촬영을 하면 발열 문제가 당장 생기죠. 그리고 뭐 프레임이 드랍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생깁니다. 장시간 촬영을 할 때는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어 엠브이팔십팔 마이크를 꽂고 한 시간 이상 녹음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얘도 이제 뭐 일종의 베타 테스트가 되는 셈이죠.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들고 갔는데 얘는 한 시간 넘게 찍어본 적이 있죠. 그리고 뭐 세 시간까지도 막 찍는 그런 어떤 어 굉장히 하드한 환경을 잘 견디는, 그래서 비싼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여기 세 종류에서 신뢰한다고 하면 당연히 이게 일 번이겠죠. 그러니까 제품 퀄리티, 오디오의 어떤 어 뭐 느낌이나 성량, 그리고 뭐 사운드의 성능, 이제 이런 걸 다 떠나서 가장 안전하게 녹음을 할 수 있는 장치를 여기서 하나 고르라면 당연히 캠코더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캠코더 자체에 있는 마이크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굉장히 좋은 사운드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새 장비를 챙겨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어, 줌은 뭐 이런 제품들은 사실 뭐 제가 우려는 하지만 그런 환경에서 뻥나지 않습니다. 예, 절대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얘는 이제 센터를 잡고 어, 이때 보여드릴 텐데요. 가운데 백오십 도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정면에서 이렇게 놓고 백오십 도. 그리고 이 엠브이팔십팔은 음, 천정 무렵에서 반사되는 소음을 백삼십 도 정도 이렇게 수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트 구십은요, 처음에는 이제 음, 뭐 전체적인 어떤 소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일단 백업으로 쓰기로 마음을 돌린 다음에는요, 어, 아나운서와 그리고 어, 거기 연주하시는 분들의 어떤 오디오 멘트 있잖아요. 목소리를 수음하는데 중점을 둬서 어, 촬영을 했어요. 제가 사진 컷, 컷, 컷 따서요. 어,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뒷부분에는 어, 실제 그 클래식 데이트에서 공연을 했던 앵콜곡인데요. 이제 아리랑 예, 아리랑 곡을 어, 마이크 순서대로 어, 자막 넣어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Z 구십 그리고 에스에스에이치 그리고 어, 슈어 엠브이 팔십팔 이, 이 세 마이크를 자막을 넣어서요. 어, 보정 안 하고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별을 하실 수 글쎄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자막 써서 계속 어, 들려드리면 아, 이건 이런 특징이 있구나, 저건 저런 특징이 있구나, 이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어, 사람이 느끼는 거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제가 아, 이 엠브이 팔십팔은 고음의 영역대가 굉장히 뭐 수음이 잘 되고 이 뭐, 뭐 줌 마이크는 뭐 저음의 밸런스가 풍부하고 뭐 이런 얘기를 아무리 해봐야 <laughs> 몰라요. 네. 아, 자꾸 자꾸 들어보시면서 아, 귀를 훈련시키시고 어, 그리고 음, 나에 맞는 내가 좋아하는 소리를 어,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거 굳이 막 어렵게요. 아, 막 가성비 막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소리 딱 들어봤는데 음, 이거 좋네? 그럼 이걸로 하지 뭐. 이렇게 하고 자기의 감을 믿으세요. 뭐 전문가들의 멘트, 뭐 무슨 뭐 데시벨이 어떻고 뭐 음압이 어떻고 잘 모르는 얘기들 엄청 설명 많이 하거든요. 다 필요 없어요. 딱 들어보고 아, 이거 뭐 들어보니까 괜찮네 하면 그거 그냥 구입하셔서 사면, 사서 쓰시면 됩니다. 뭐, 뭐 리뷰라고 해가지고 별거 없어요. 그리고 뭐 전문가라고 해서 또 별것도 없습니다. 어차피 아, 세상은 다 이어폰으로 통하게 마련이에요. 이 소리 같은 경우엔. 그럼 얼마나 잘 녹음이 되고 얼마나 내가 듣기 좋으냐가 관건이지 누구의 지적질이 옳고 그르냐가 절대 중요한 패턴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 어, 공통적으로요. 제가 듣기가 좋으면 상대방도 듣기가 좋습니다. 네. 여러분의 귀를 믿으시고 여러분의 감을 믿으세요. 그리고 유튜브에 댓글로 편집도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제 올려주셨어요. 제가 또 편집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편집이 제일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끼셔서 그래요. 어, 잘, 어, 원리를 잘 모르시는데 그냥 이제 뭐 사람들은 뭐 프레임이 어떠니 뭐가 어떠니 계속 영어로 어려운 얘기만 설명을 하니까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죠. 원리를 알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르고 붙이고 렌더링 끝이에요. 요것만 할 줄 아시면 돼요. 뭐 굳이 뭐 어려운 자막 기술 뭐 쓰리디 효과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네, 자르고 붙이기만 하면 돼요. 그럼 월, 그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서 어, 편집 참 쉽다 버전으로 또 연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현피디였습니다. 아, 현피디입니다. 잘 나오나 모르겠어요. 어, 오늘 그 클래식데이트 공개방송 현장인데요. 어, 장비를 좀 깔아놨습니다. 보시죠.
지금도 켜져도 상관없어요.
응, 응.
야, 이게 밖에서 하는 거랑 또 실내에서 하는 거랑 또 맛이 또 다르다. 에?